국민의힘 과방위 간사 박성중 위원입니다. 오늘은 우주항공청 설립 관련해서 지난 9개월 동안 여러 가지 우여곡절을 겪었습니다만 정말 해도 해도 너무하기 때문에 지금까지 하는 과정을 설명드리고 또 협조를 구하는 그런 차원입니다. 제 옆에는 김영식 위원님이십니다. 민주당이 원하는 모든 조건을 다 수용한 이상 더 이상 우주항공청 법안 통과를 막을 명분은 없습니다. 온 국민이 염원하는 우주항공청이 조속히 설립될 수 있도록 우주항공청 법안을 당장 통과시켜 주십시오. 민주당의 억지 고집으로 대한민국의 미래가 달린 우주항공청 설립이 지연되고 있어 개탄을 금할 수 없습니다. 대한민국은 지난 5월 누리호 발사에 성공하면서 한국 우주산업도 30년의 땀방울을 결실을 볼 수 있는 새로운 장을 열게 되었습니다. 여기에 우주항공청을 설립해서 우리나라 우주항공산업 발전을 가속화한다면 대한민국이 명실상부하게 세계 7대 우주강국이 될 것이라는 국민의 기대와 응원이 가득했습니다. 현재 한국의 우주개발 기술 역량은 우주탐사, 대형 발사체 기술 등 첨단 기술 분야에서 선진국 대비 10년 이상 뒤처져 있어서 우주항공청 조속한 설립이 더욱 절실한 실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윤석열 대통령께서도 우주항공청 설립으로 대한민국 우주경제 시대를 열 것을 천명했습니다. 그러나 민주당의 악의적인 몽니로 대한민국은 우주정책을 총괄할 컨트롤타워조차 설립하지 못하고 허송세월만 보내고 있으니까 정말 안타까울 따름입니다. 앞에서는 우주항공청 설립이 조속히 필요하다고 하면서 뒤에서는 발목을 잡는 민주당의 행태는 대한민국의 우주산업의 미래를 위해서 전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그동안 민주당은 우주항공청 법안을 볼모로 말도 안 되는 주장을 계속해왔고 또한 억지 주장까지 해왔지만은 국민의 힘은 어떻게든 우주항공청 법안 통과를 위해서 양보에 양보를 거듭해왔습니다.
지난 4월 6일 법안이 제출되고 5월에 과방위에 상정이 되었지만은 민주당은 일소위 개최와 논의를 사실상 거부했고 90일간 발목 잡기가 뻔한 안건조정위원회 구성을 강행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항우연, 천문연이 지역구에 있어 이해관계가 있고 경쟁 법안을 제출한 조승래 간사가 위원장을 고집하며 한 달 이상 논의를 지연시켰습니다. 그런데도 추석 전 9월 25일까지 결론을 내겠다는 약속 하나를 믿고 조승래 위원장 선출도 수용했지만 돌아오는 것은 우주항공청에서 연구개발 자체를 하지 말라는 말도 안 되는 억지 주장뿐이었습니다. 또한 여당은 당초 정부 안에도 없는 민주당의 요구인 우주산업클러스터 기능 강화 방안을 추가하였고 최고인재를 등용하기 위해 국민의힘이 제시했던 외국인 및 복수국적자의 청장 임용 반대 의견도 수용했으며 정주 여건 조항 삭제도 받아들였습니다. 연구개발 자체를 하지 말라는 민주당의 억지 요구에도 연구개발은 항우연과 천문연의 연구와 중복되지 않게 개념 설계 연구 등만 수행하고 과제 선정 시 항우연과 협의까지 하도록 제시했으며 심지어 항우연 천문연의 현재 위치인 대전에 유치한다는 조항까지 명시하는 등 국민의힘은 오직 국민을 위한 마음으로 생떼를 모두 받아들였습니다. 이번에는 뒤늦게 항우연 천문연의 소관 이전을 요구하고 이것 또한 받아들였습니다. 당초에는 부칙을 요구했는데 부칙을 조항을 제시하니까 본칙에 넣어달라는 마지막 요구까지 다 수용했습니다. 그런데도 일소위 수정안을 검토하고 상정 여부를 결정하자는 여야 간의 약속도 내팽개친 채 일소위가 끝나기도 전에 최종 수정안을 들고 나가는 총거까지 벌어졌습니다. 어제도 국민의힘은 전체에서 민주당이 원하는 것을 다 들어줬으니 우주항공청 법안을 통과시키자고 요청을 했지만은 민주당은 법사위에서 광주과기원법이 통과되지 않아 논의할 수 없다는 앞뒤가 맞지 않는 변명으로 일관했습니다. 광주과기원법 통과가 어떻게 우주항공청법하고 무슨 연계가 있겠습니까?
정말 우주항공청 법안을 통과시키고 조속히 우주항공청을 설립해 치열한 우주 경쟁에서 대한민국 미래 먹거리인 우주산업을 부흥시킬 생각이 있는지 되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이제는 항우연과 천문연은 물론 해당 노조뿐만 아니라 학계, 과학계, 산업계도 조속한 우주항공청 설립을 원하고 있지만 단 하나 민주당만 우주항공청 설립을 가로막고 있습니다. 어떤 이견도 없는 상황에서 민주당이 우주항공청 특별법안의 통과를 지연시킬 명분은 전혀 없습니다. 지금 국민의힘은 민주당에 백지 수표를 준 것이나 마찬가지이고 이제는 민주당의 사임만 남은 상태입니다. 더 이상 우주항공청 설립을 미룬다면 민주당은 대한민국 우주산업 발전을 가로막는 것일 뿐 그 이상도 그 이하도 아닙니다. 민주당에 강력히 촉구합니다. 대한민국 국민 300만 경남도민과 사천시민 모두가 염원하는 우주항공청 법안을 더 이상 발목 잡지 말기를 바랍니다. 하나를 들어주면 또 다른 핑계로 시간을 끄는 민주당의 끝없는 술래잡기, 이제는 끝낼 때가 되었습니다. 국민의힘은 민주당이 대한민국의 미래인 우주항공청 설립을 정쟁의 도구로 삼지 말기를 바라며 대한민국의 미래를 위해 민주당의 법안 통과를 강력히 촉구합니다. 23년 12월 21일 국회 과학기술정보방송통신위원회 국민의힘 일동 간사 박성중, 김병욱, 김영식, 윤두현, 허은아, 홍석준 일동.
그동안 우주항공청 추진 경과에 대한 자세한 부분은 100%에서 상세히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 추진 경과를 여러분이 들어보시면 정말 어떤 실상이 있었는지 명명백백하게 드러날 것입니다. 이상입니다.